아, 안녕하세요. 어, 오월 십삼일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어, 지난번에 이제 설명드렸듯이 요 구조, 그죠? 급락하는 구조. 여기 설명드렸었죠, 여기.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갈 수 있다라고 이제 타점차에 설명드렸었고, 그 다음에 이제 결국에는 어디까지 열려 있냐에 대한 부분은 말씀드렸듯이 다른 거래소에서는, 다른 거래소에서는 없지만은 바이낸스에는 이 꼬리가 없을 거예요. 그죠? 바이빗도 없고, 그죠? 비트맥스에서 존재하는 이 꼬리 끝점 부분까지 일 차적으로는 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었죠. 그리고 이제 우리가 뭐 가장 이제 기본기 중에 하나는 이제 채널, 그죠? 일반적인 이제 조정 파동이라면은 채널링을 따라서 이제 채널 티피라고 하죠. 설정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요 라인대가 중요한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가 될 수 있다. 그리고 여기서 한 시간 봉, 그죠? 밑꼬리 양봉 달아주면서 올라가려는 시도를 하고 있고 아직 특별한 매도량이 나오지 않은 상태이다. 그죠? 이 부분에 대한 부분은 굉장히 쉬운 타점이죠. 그리고 이제 뭐 타점 채널에서 말씀드렸듯이 이제 이렇게 내려올 때, 그죠? 이렇게 내려오실 때, 그죠? 여기가 파동상으로 삼이고 한 번에 반동 올라간 사고, 그다음에 여기서 한 번 더 떨어졌을 때 요 라인 연결한 요것도 중요한 의미를 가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이십오 점 칠에서 이제 이십육 살짝 뚫고 이십오 점 구 사이에서 여기서 이제 매수 타점이 나온다고 말씀드렸었고, 그죠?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일부러 익절하고 올라왔을 때 익절하고 일부러 가지고 있는 상태인데, 이제부터 중요하다 생각이 들어요. 이게 과연 이런 복합적인 조정으로서 여기서 끝나고 이 라인을 뚫고 이 라인을 뚫고 올라가는 패턴이 될 것인가, 그죠? 이 조정 패턴일 것인가, 아니면은 이러고 갔다가 또 떨어지는 패턴이 될 것인가에 대한 부분을 이제 고민해야 되는 자리까지 온 거예요. 맞죠? 근데 밑꼬리 양봉은 굉장히 크게 들어왔고 매수가 일단 유지되려는 그런 위치죠. 기술적인 자리예요. 요즘에 기술적인 자리마다는 무조건 다 한 번씩 멈춰선단 말이에요. 스킵한 경우가 없어요. 기술적인 어떤 수평 저항 지지 라인마다 다 멈춰서고 채널, 채널 라인마다 다 멈춰선단 말이에요. 여기는 무조건 이제 여기서 숏을 쳤으면은 약간 그렇죠. 그죠? 여기는 무조건 이제 롱을 못해도 한번 받아볼 만한 자리인 거죠. 무조건적으로. 그죠? 기술적인 분석을 안 사람들은 무조건 들어간 자리고, 숏을 가진 사람은 일단 익절하고 생각해보는 자리가 되는 거예요. 맞죠? 그런 자리이기 때문에 여기서 다 롱을 들어가셨길 바랍니다. <clears throat> 어쨌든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은 여기서부터 출발해서 추가적인 하락을 만들어냈고, 그죠? 여기서 출발했죠. 파동의 출발력이고, 요 위치죠. 어찌 보면은 큰 급락을 만들어냈던 출발 라인이라고 할 수 있는 이만 팔천삼백이십 대, 이만 삼백 대죠. 여기.
여기를 뚫어줘야지만이, 먼저 추세에 대한 답을 먼저 내리면은 여기를 뚫어줘야 상방이 된다는 거예요. 더블유엑스 이게 결국엔 하락이 삼십일 케이에서부터 떨어진 거는 조정 파동이 되고 결국에는 상방으로 올라갈 수 있다는 거예요. 여기. 그리고 요거는 뭐냐면은 요 파동에 이게 말씀드렸듯이 삼, 사, 오가 되는 것이 요거를 뚫어준 빔이 나온 거예요. 여기가 삼이고 여기 사, 오, 여기가 삼이고 여기가 사고 오가 되니까. 맞죠? <clears throat> 여기서 임펄스 형태가 구조가 나왔고 그 다음에 약한 에이비씨로 떨어지고 있단 말이에요. 맞죠? 그렇기 때문에 한 번 더 올라가는 시도를 하긴 할 거예요. 근데 이게 이제 에이비씨로 끝날지 뭐 더 연장을 해서 올라갈지는 지켜봐야 되겠지만은 어쨌든 요거에 대해서 요거에 대한 한 달이 끝이 났고 중요한 건 뭐죠? 여기저기 요까지는 한번 시도해 볼 수 있다 생각이 들어요. 요까지는 가격적으로 상승을 통해서 여기 도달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뭐 이렇게 횡보를 해가지고 도달, 이제 플랫 형태로 횡보를 한 다음에 도달할 수도 있다 생각을 하는데 이걸 한번 뚫긴 뚫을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건 뭐죠? 요 추가적인 어떤 임펄스를 만들었던 출발점이라 할 수 있는 이게 만약에 이렇게 가더라도 만약에 갔다 칩시다. 여기를 못 뚫었어요. 여기를 못 뚫으면은 결국에는 반등 파동에 불과할 것이고 추가를 갈 거란 거예요. 이 부분이. <clears throat> 이 부분이 지금 여기랑 약간 비슷해요. 여기도 삼, 사, 오로 삼, 사, 오죠. 삼, 사, 오가 뜨고 보면은 요걸 뚫어주는 굉장히 큰 반등을 만들어냈어요. 맞죠? 요런 형태로. 이런 구조죠. 이때는 이 추가를 만들어냈던 출발점의 밀란까지, 여기까지 올라간 거죠. 여기까지 열려있다는 소리예요. 이때는 어쨌든 못 뚫었죠. 근데 여기서 만약에, 만약에 <clears throat> 크게 반등 안 할 수도 있어요. 크게 반등 안 할 수도 있겠지만 크게 반등 안 하면 여기가 중요한 저항이 될 것이고 이건 뻔한 자리죠. 그죠? 크게 반등을 했어요. 이걸 뚫어줬어. 근데 결국엔 여기 못 뚫었어요. 그럼 또 뭐죠? 물량을 모으고 또 떨어진 패턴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롱을 잡고 싶어. <clears throat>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알람을 여기 설정을 하세요. 그죠? 이거 뚫고 나서부터 뚫고 나서부터 롱 잡으면 돼요. 왜냐면은 기술적 분석상 경우의 수가 이때 프랙탈로 반복이 될 수도 있고 이 임펄스가 지속성을 가질 수 있단 말이에요. 또 뭐죠? 일 파가 되고 이 파가 되고, 그죠? 또 떨어진 편 일, 이, 삼으로 또 떨어질 수 있다는 거예요. 지속성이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지속성. 임펄스의 출발점 깨기 전까지. 무슨 말이냐면 요 임펄스가 있잖아요. 그죠? 추가를 만들었던 요 임펄스에 대해서, 그죠? 요거에서 어떻게 뭐 반등을 하더라도 크게, 아무리 크게 반등을 하더라도 아무리 크게 반등을 하더라도 요 출발 라인을 깨지 못하고 만약에 이런 식으로 가서 반등했어요. 더블유엑스와이로. 요 임펄스 만들었어. 그죠? 그리고 여기서 또 뭐 에이비씨 만들었어요. 이 여기를 깰 것처럼 계속해서 간을 보다가 계속 간을 보다가 결국에는 못 뚫으면 반등 파동이고 일 파가 되고 이 파가 되고 또 떨어진다는 소리예요. 이렇게. 일단 똑같아요. 이런 식으로. 이런 구조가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만약에 <clears throat> 뚫을 거라는 거에 대한 그냥 단순한 베팅을 하는 것과 뚫고 나서 매매하는 확인 매매하고는 분명히 차이가 있죠. 뚫을 거라는 이제 가정을 하면은 스탑을 잡고 매매해야 되는 거고, 그죠? 뚫고 나서는 확인 매매가 되기 때문에 어쨌든 싼 가격은 잡지 못하겠지만은 확실한 어떤 이제 파동 기준으로 매매를 할 수 있다는 거죠. 맞죠? 그래서 여러분 이제 롱을 잡고 싶으면 간단해요. 그냥 여기서 뭐 경우도 다양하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그냥 여기 뚫으면은 그때부터 매매하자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롱은. 그 전까지는 하락의 지속성. 이게 만약에 떨어질 거면 어떻게 떨어지냐면은 가잖아요. 이런, 이런 식으로 이렇게 떨어져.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여기까지 떨어져. 여기까지 또 <clears throat> 이해하시겠죠? 롱이라 볼 수 없다는 거예요. 이런 거면 반등 파동이 불가한 거. 그래서 확인 매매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좀 기다리면 돼요. 그냥 알람 맞춰두고 아 이거 뚫으면은 아 이제 올라갈 준비가 됐다 이렇게 보면 되는 거예요. 굉장히 간단하죠. 간단하죠. 조금 길게 보면서 매매하면은 타점이 굉장히 쉬울 수 있어요. 확인 매매할 때는. 근데 이제 여러분들은 이제 매일 매매하잖아요. 그죠? 선물거래 하면서. 그러면 이제 단기적인 하루하루의 매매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이제 파동 카운팅을 소파동을 분석하면서 이제 매매를 해야 되는 거죠. 현재 위치에서 이게 만약에 <clears throat> 여기 impulse 떴죠? 여기 이제 확산형, 그죠? 불규칙으로 봐도 되고 에이비씨 떴죠? 그죠? 여기서 여기서 또 impulse 떴죠? 여기 쪽이 요 출발점이죠? 요게 뚫리기 전까지는 숏이 유리할 수 있다는 거죠. 현재 위치에서. 왜냐면은 여기서 이렇게 에이비씨라면은 무조건 더 올라가겠죠. 조정 파동이기 때문에 더 올라가요. 근데 이게 아니라 만약에 이게 똑같아요. 영이고 일이고 이게 이예요. 이게 삼에 일이고 만약에 이 출발점을 만약에 안 깨면 또 반등이 불과해서 삼, 이가 되는 거고, 그러면 일, 이, 일, 이에서 떨어질 수 있는 거예요. 맞죠? 그럼 여러분들이 롱에 대한 관점은 여기 뚫고 나서부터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일단 단기적으로 원봉이에요. 그죠? 근데 여기를 못 뚫었어요. 여기를 못 뚫으면 뭐죠? 이게 또 떨어질 수 있다는 거죠. 올린 거 다 낼 수 있다는 거죠. 왜냐면은 매물대가 없죠. 이거, 이거 떨어뜨리면 어떻게 떨어뜨려? 여기 무시하고 여기 무시하고 어디? 여기까지 바로 가는 거야. 이것도 이제 올려놓고 반등 파동이 불과하면 이렇게 떨어지는 거죠. 또 한 번 여기까지 올 수도 있고 이런 식, 이런 식의 구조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이해하시겠죠? 이게 이제 제일 많이 나온 페이크, 페이크 패턴이 되는 거예요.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뭐였죠? 여기서 보시면은 이게 에이비씨 형태로 끝났으면 상관이 없어요. 그죠? 그죠? 그러면 올라가요. 근데 이게 뭐냐면 임펄, 오삼오기 때문에 요 패턴이 impulse 나오고 에이비씨 나왔잖아요.
에이비씨 나왔잖아요. 그죠? 여기도 인버스 나왔어요. <clears throat> 이게 지그재그면 상관없어요. 이렇게. 근데 여기 만약에 지속성을 가지면은 요 출발점을 못 깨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또 떨어진 패턴이 될 수 있는 거죠. 근데 전, 전체적으로 봤을 때 매도량을 보면은 없기 때문에 올라가긴 올라갈 것 같긴 해요. 근데 그죠? 그래서 주 키포인트는 이제 결국에는 여기를 깨냐 마냐 문제가 될 건데, 여기를 어떤 식의 패턴으로 갈 것인가는 좀 지켜봐야 되는 거죠. 아시겠죠? 그래서 롱을 잡고 싶으신 분들은 그렇게 잡으시면 되고, 그죠? 뭐 특별한 어떤 다른 관점은 현재로서는 없고, 이게 과연 이게 과연 중요한 게 뭐냐면은 결국에는 이 좌측이 이쪽에 이게 네 시간 봉인데 이 매물대 라인대, 그죠? 여기 쌓였던 이 매물대, 결국 이 매물대를 소화시킬 수 있냐 마냐의 문제가 되는 거예요. 이 상단장 어쨌든 간에 여기죠. 여기고 요 지지는 여기에요. 요 박스에 대해서 이제 장기적으로 봤을 때 이 박스가 이 물량을 소화시키기 위한 과정이 되는 것인지 꺾일지에 대한 부분은, 이게 만약에 똑같아요. 이게 임펄스 나오고 조정 주고 임펄스 주고 조정 주면 계속 이어, 이어서 가는 거예요. 이어서 가는 거기 때문에 에이비씨로 끝났다고 치면은 굉장히 좋은 구조가 되는 거예요. 롱 입장에서 보면. 근데 이게 에이비씨가 아니라 만약에 이렇게 하고 반등하고 이렇게 하고 또 물량을 모으고 이렇게 떨어질 수도 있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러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만 팔천삼백을 못 깨면 돼요. 깨면 롱 잡으면 되고, 못 깨고 있으면은 쇼트 잡으면 되는 거예요. 간단하게 생각하면. 이해하시겠죠? 뭐 좀 더 세부적인 어떤 타점에 대한 부분은 이제 타점 채널에서 이제 그날그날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 큰 view에 대한 부분은 여러분들 확인 매매 하시기 바랍니다. 확인 매매. 확인은 여기 뚫으면은 그때부터 롱에 대한 생각을 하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 뚫으면. 이거밖에 없어요. 여기를 뚫으면은 롱이에요, 롱. 그러면 여기 뚫고 여기 뚫고 해서 쭉 올라가는 거예요. 마치 이것처럼. 이것도 복합적인 조정이잖아요. 어쨌든 간에 에이비씨. 그죠? 혹은 이것도 조정이에요. 맞죠? 그럼 뭐죠? 이렇게 이 순차적인 레벨을 다 뚫고 올라간 거죠. 순차적인 레벨 다 뚫고 올라갈 수 있다는 거죠. 여기를 또 다 뚫고 올라갈 수 있다는 거죠. 그럼 여기 뚫고 나서부터 생각해도 늦지 않다는 거예요. 여기는 경우의 수가 열려있는 구간이긴 하다는 거죠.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 브리핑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음, 뭐 어떤 질문 있으시면은 이제 질문 주시면 되고, 현재 일단 롱 가지고 있긴 한데 이게 과연 <clears throat> 얼마나 올라갈지에 대한 부분은 좀 지켜보긴 해야 될 것 같아요. 그죠? 주봉상으로 보면은, 단순히 주봉으로 보면은 주봉으로 보면은 요 라인대가 여기서 커버링 쓴 거란 말이에요. 반등한 다음에 보통 이런 식의 구조로 해서 요까지는 떨어져야 돼 맞다고 생각해요. 요까지 이런 구조로.
그래서 약간 반등한 다음에 이렇게 추가 하락해서 이십이 점 오까지는 한번 오지 않을까 생각을 하거든요. 최소한 요 레벨까지는. 그럼 이게 이제 크게 보면 에이비씨, 에이비씨, 에이비씨에서 떨어지는 더블유엑스와이 패턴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런 식으로 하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그러나서 이제 여기서 불장으로 올라가는 다시 한번 불장이 나오겠죠. 이러려면 오월달은 조정장이 이어질 수 있다는 거죠. 이렇게 보면 유월까지도.